수원시 여러분을 위한 온라인 상담 토크쇼 힘내요 우리 동네 방구석 솔루션의 최재원입니다.
네, 여러분의 고민을 환하게 밝혀드리고 싶은 인간 비타민 주현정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나저나 한 주 동안 저희가 많은 고민을 저희가 상담을 저희가 받아봤는데 어떤 고민이 가장 많았는지 혹시 예상이 되시나요?
뭐 크고 작은 고민들이 있으시겠지만 무엇보다도 아무래도 코로나십구 시기이기 때문에 경제적 위축이 또 심한 문제가 되어 있잖아요.
네. 어. 맞아요. 경제적인 위축.
그래서 그거로 인한 뭐 어려움이라든지 뭐 어떤 그러한 현실적인 부분들에 대한 고민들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음, 맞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소상공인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지금 큰 아픔을 지금 겪고 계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수원시에 계시는 소상공인 여러분들의 고민과 애환을 저희가 좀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또 멋진 또 솔루션을 제시하기 위해서 두 분의 전문가 선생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다시 뵙게 돼서 반갑고요. 최옥순입니다.
소상공인 여러분 힘내십시오. 수원센터장 손동현입니다.
네, 오늘 방송도 저희 지금 실시간 라이브로 방송이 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온라인 방청객분들 잘 보이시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러분 잘 보이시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잘 보이시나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디 지금 차 안에서도 계시는 분도 계시고.
어, 다양한 곳에 계시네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바랄게요.
네, 고맙습니다. 아, 그러네 센터장님. 소상공인 분들께서 여러모로 지금 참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가까이에서 보고 있노라니까는 이제 많이 이제 느끼시는 게 있을 것 같은데 어떠십니까?
네, 코로나 초기에는 음, 요번 고민만 넘기면 잘 될 겁니다. 힘내세요, 여러분. 이렇게 말씀을 인사를 했죠.
맞아요. 저희가 처음에는 그랬었죠.
이제 지금 코로나 상황이 점점 길어지니까 이제 그런 말조차 건네는 것도 힘든 상황이 됐습니다.
네. 맞습니다.
정말 힘든 상황입니다.
네네. 어, 심적으로도 느끼는 어떤 심리적인 어떤 고통, 아픔도 상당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소상공인 분들 같은 경우는 시장에서 식당을 하시거나 노래방을 하거나 뭐 그렇게 장사하시는 분이 보통 자영업이라고 하잖아요.
네. 네네.
그런 분들이 사실은 내가 걸리면 옆에도 걸렸기 때문에 더 부담감이 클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모두 공동체이기 때문에 나 혼자서 걸린다 안 걸린다가 아니니까 너무 조심하게 되죠. 여행도 못 다니세요.
그렇죠.
음, 음, 음.
그게 또 갔다가 또 어떤 얘기 들을지도 모르니까 여러 가지 공포감도 있을 수도 있고.
그렇죠. 예. 그렇죠. 훨씬 더 두려움이나 불안감은 어, 다른 직종보다도 높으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은 조금 전에 이제 소개해드릴 때 소상공인 시장 진흥공단이라고 했는데 이건 어떤 일을 하는 곳인가요?
네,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은 올해처럼 이렇게 소상공인 여러분에게 알려진, 전 국민에게 알려진 적도 없었습니다.
네,
육백삼십만 명의 전국 소상공인과 천사백오십여 개 전통시장을 지원하는 어, 그런 준정부 기관입니다.
네네네네. 자, 지금 이 어려운 상황에서 꿋꿋하게 버티고 계신 우리 소상공인 여러분들의 얘기 오늘 많이 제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고민을 주신 분은요, 어, 시장 상인분이십니다. 오늘은 화서시장에 계시는 상인분을 저희가 한번 연결해 봤는데 직접 만나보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사장님께서 지금 고민이 많으시다고 들었어요.
아, 네네.
저희 방구석 솔루션에 어떤 고민으로 이렇게 의뢰를 주셨나요?
코로나 전에는 뭐 시장도 활기가 있었고 서로 간에 대면을 하면서 이야기를 할 수, 이야기를 하면서
맞습니다. 서로 뭐 가게 흥정도 하고요. 네.
지금은 마스크 착용을 하면서 서로 간의 대화 자체가 어, 그러니까 이제 힘들고 또 이- 서로 간에 이해, 얼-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아서 참여하는데도 굉장히 불편함이 많습니다.
아, 어떻습니까? 직접 보시기에 많이 지금 침체되어 있는 게 맞죠?
예, 그렇습니다. 올해 코로나가 일시적으로 끝날 줄 알고 그동안 준비했던 정책을 계속 이제 지원하려고 했는데 네. 지금 코로나 상황이 상당히 장기적으로 지금 가다 보니까는 경기도 많이 지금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어, 올 지금 시월이지만 내년도 사업은 올해와 좀 더 다르고 더 소상공인들에게 좀 획기적인 지원이 될 수 있도록 많이 준비를 지금 하고 있으니까는 한번 기다려 봐 주십시오.
네.
제일 심적으로 좀 부담이 되고 어려운 건 어떤 게 있으세요?
저희는 장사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영업 부진이겠죠. 영업 부진이 심하면 심지어 주위에 어, 월세가 몇 달치 밀린 상인도 있고 그런 하루하루 생활하기 좀 버거워하고 계시거든요.
네. 네네.
저희 이 국, 이제 이 사태가 음, 뭐 인위적인 게 아니라 자연적인 현상이라서 그 국가에 뭐 더 바랄 건 없지만 그래도 여태까지 해주신 것도 있지만 진짜 소상공인들은 힘드니까 조금만 더 국가에서 배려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사장님, 많이 힘드시죠? 예, 이럴 때 우리가 힘 더 내시고요. 저희도 어떻게 하면 소상공인 분들이 힘을 받고 할 수 있는지 같이 좀 노력하려고 하고요. 힘드시면 언제든지 오시면 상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힘내시고요. 예, 예. <laughs>
자, 화서시장의 이명래 사장님 만나봤습니다. 힘내십시오. 저희 방구석 솔루션이 응원하겠습니다. 네.
자, 이어서 이제 음, 제 코로나가 이제 조금씩 이제 나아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이제 계속 보고 싶어 하는데 이게 전문가들조차도 이게 언제까지 갈지 예측을 지금 못하고 있는 게 사실 현실이거든요. 이게 이제 계속 가게 된다면은 여러 가지 뭐 사회적인 뭐 경제적인 손실도 클 텐데요.
어, 소상공인이 무너지면은 그 서민 경제의 풀뿌리 자체가 없어지는 거라서 한 가정이 또 무너지는 그런 또 어, 여러 가지 여파적인 상황이 생깁니다.
음, 네. 네. 네.
그래서 저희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도 지금 전 직원들이 그 불출주야로 또 내년을 또 대비를 해야 되고 올해 연말까지도 또 다른 또 소상공인들 어려운 분들을 또 지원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아무튼 지켜봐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제가 이제 두 번째로 이제 만나보실 분은요, 대학가 근처에서 지금 백반집을 운영하고 계시는 분이라고 합니다. 대학교 근처면은 학생들이 학교를 가고 있지 못하니까 이거 영업이 거의 뭐 파산 직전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요.
거의 지금 가장 힘든 업종이지 않을까.
업종.
그리고 특히 대학생들이 지금 학교를 전혀 가지 않고 전부 인터넷으로 언택트 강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없는데 식당을 어떻게 운영하실지 너무 걱정이 되고, 예.
네네. 네.
저희 사장님은 어떤지 한번 들어볼까요?
네, 안녕하십니까. 먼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아주대 앞에 있는 아, 아리랑길이라는 상인협회 회장이고요.
아, 네.
아,
그리고 예, 그다음에 여기에서 장사한 지는 한 십일 년 정도 됐고 자영업은 한 지는 한 십삼 년 됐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앞에서 백반집 사천 원짜리 백반집서부터 지금은 한 육천 원 정도 팔고 있는데 이제 이 앞에서 계속 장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네네. 네네.
어떻게 사장님 예전과 다르게 많이 어떠세요? 상황이 많이 힘드신가요?
원재료 비율이 높아지는 건 알고 있고 인건비도 높아지는 건 알고 있지만 이 언택트 시대에 또 배달이 많이 성행을 하잖아요. 또 요식업 하시는 분들은 배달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네네.
정말 필수가 됐어요.
배달하고 계십니까?
근데 이제 요, 네, 지금 저는 십사 일 전부터 시작했습니다.
아, 예.
예, 제가 십일 년 동안 한 번도 안 하다가 요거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이 사회가 바뀌기 때문에 변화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변화에 따라갈 수 있는 사람도 있지만 조금 나이 드시고 좀 오랫동안 노포에서 장사하신 분들은 이렇게 따라가기가 너무 힘들어요.
음. 네네. 네.
그렇, 예, 그렇기 때문에 옛날 떡볶이 천 원, 이천 원짜리 먹었을 때 그 장사하시는 분들이 다 이제 들어가시고 백반집도 오천 원짜리로 뭐 반찬 너무 많이 해주신 분들도 다 들어가시고 못 하시겠다고 너무 힘들다고 그런 시기에 이제 코로나가 터진 거예요.
그렇죠. 네. 네네네네.
어, 저희가 이제 소상공인 여러분에게 도움을 드리려고 어, 저희 소상공인 수원센터에 변호사, 회계사, 세무사가 상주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어. 어, 그래요.
예, 올해 코로나 이후에 소상공인 여러분들이 너무 이제 힘든 일들도 많이 생기고 임대차 분쟁이라든지 어, 갖가지 이제 그런 분쟁에 대비하고 또 세금의 절세 부분이라든지 지금 간이과세 제도도 어, 올해 들어와 가지고 사천팔백에서 팔천만 원으로 또 변경된다든지 부가세 또 면세 부분도 또 삼천에서 사천으로 이렇게 변경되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좀 더 자세한 상담을 세무사하고 직접 할 수 있게 저희들이 해드릴게요.
네네. 네. 어허. 네.
저희 사무실로 오시면은 세무사분이 있으니까 또 그 외에도 임대차 관련된 분쟁도 저희들이 해결을 해드리겠습니다.
네네네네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또 최 사장님, 어, 지금 얘기했던 거 잘 좀 활용을 해보시면서 또 어, 상인회 회장 역할 좀 잘 수행하시기를 빌겠고 무엇보다도 잘 이겨내고 힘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힘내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네네. 또 긍정적인 에너지, 또 그리고 워낙 좀 그 똑똑하신 분 같으셔서 잘 이겨낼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 자, 여기서 우리가 수원 소상공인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주 깜짝 응원 메시지를 보내주신 분이 있다고 하는데 잠깐 그 응원 메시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상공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원시장 염태영입니다. 올해는 유례없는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우리 모두 언제 끝날지 모르는 싸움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생업의 어려움 속에서도 정부의 방역 지침에 적극 협조해 주신 소상공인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 사회적 거리 두기 조치 뒤에는 소상공인 여러분의 눈물과 희생이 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는 소상공인 여러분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방안을 찾아서 지원할 수 있도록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정부에도 여러분들 고충을 생생하게 전달하겠습니다. 제이 차 재난지원금으로 지급되는 소상공인 새희망 자금으로 조금이나마 숨통이 트이고 또 생업을 지켜나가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힘을 모아서 이 난관을 이겨냅시다. 소상공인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소상공인 여러분, 화이팅!
자, 요즘 이제 세상이 이제 급변해서 코로나의 전, 코로나 후, 네. 뭐 before 코로나, 애프터 코로나 이렇게 나뉘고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음이 과언이 아닌 지경에 이르게 됐는데 우리의 삶도 지금 코로나를 기준해서 많이 지금 변화가 되고 있죠. 네.
가장 크게 변한 것은 옛날에는 글로벌 또는 유럽은 하나의 국가다 이랬는데 코로나가 터지면서 가장 국가 경계를 봉쇄한 게 첫 번째 조치였잖아요.
그렇죠. 음. 네네.
아직도 안 풀렸어요.
맞아요. 네.
그러면 이건 언제 풀릴지 몰라요.
몰라요.
왜 그러면 자국민을 보호하기 위해서 바이러스가 못 오게 하는 거.
음. 네. 음흠.
이런 것들은 우리의 삶의 삶의 방식을 바꾸는 거고 그 삶의 방식을 바꾸는 것을 우리는 인간관계라고 그래요.
맞습니다. 많이 변했죠. 네네네. 네.
그래서 인간관계가 바뀐다는 건 생활 습관, 방식이 모두 바뀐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에 맞게 우리가 변화돼야 되는 시점들이 지금 오고 있다.
굉장히 왔어요.
예, 그렇죠.
네, 정말 앞당겨졌는데 이러한 많은 변화들이 있는데 특히나 이렇게 힘든 소상공인 여러분들께는 더 많은 변화가 있었을 것 같아요.
네네네네.
혹시 센터장님 어떤 변화들이 있었을까요?
네.
어떤 시대에 맞게 그 디지털화로 빨리 전환이 된다든지 네. 아까도 배달업으로 특화되지 않은 백반집은 상당히 지금 거의 어려운 지경에 놓여 있습니다.
음.
그런 것처럼 지금 현재도 어, 진행 중이겠지만 올 연말 지나고 내년에는 완연하게 다른 새로운 창업의 어떤 소상공인의 생태계가 나타날 겁니다.
네. 또 나타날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저희가 이제 좀 음, 여러 이제 수원 여러분들의 이제 고민을 저희가 들어봐주고 있는데 이제 세 번째 고민을 지금 의뢰하신 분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만나볼 사장님은요, 조금 이 위기를 지금 기회로 살리시는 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 분인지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저 소상공인 여섯 집이 모여가지고 그 협동조합을 만들어서 푸드코트식으로 배달 음식점을 운영하고 있는 김영복이라고 합니다.
오, 소상공인 여섯 분이 같이 결합하셔서 푸드코트를 만들어서 이걸로 또 배달을까지 하신다고요?
오, 우와, 또 새로운 형태네요? 네.
예, 예. 완전 배달 전문이고요.
네네네.
푸드코트 식으로 배달 전문점이죠.
네.
그래서 이제 홍보, 배달, 아, 저기 재료 구매 이런 건 공동으로 하고요. 요리는 이제 각 조합원이기도 한 각 코너의 사장들이 직접 전문적으로 하는 거죠.
네네.
이제 그렇게 함으로써 고객한테는 좀 전문점의 맛있는 음식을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다라는 이점이 있어서 많이 이용해주고 계십니다.
예.
오, 많이, 아니 근데 확실히 위기를 기회로 극복하신 게 맞는 게 지금 입소문 타셨다고 했는데 사장님 입꼬리가 굉장히 올라가 계셔가지고 네, 지금 제일 밝으세요.
아. 음. 네. 벌써 그 표정이 밝아서 저희도 좋습니다. 네.
이제 배달 음식은 이 코로나 정국에서 굉장히 혜택받은 업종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네, 그렇게 알고 있죠.
예, 예. 근데 사실은 그 업종에 따라 조금 차이가 있어요.
네. 네.
뭐 치킨이라든가 뭐 족발이라든가 이런 외식을 대처할 수 있는 어, 업종들은 굉장히 활성화된 게 사실이고요. 근데 이제 저희 같이 이제 식사 위주의 어떤 음식을 하는 데는 오히려 소비가 조금 위축이 됐어요.
네. 네.
그 이유는, 그 이유는 아, 이제 집에서 밖으로 못 나가는 상황 속에서 이제 집에서 스스로 밥을 해먹는, 해결하는 그런 게 늘었고,
아, 네네. 해결을 더 많이 해버리니까, 예, 기본적인, 어, 식사는 좀 배달이 더 줄어들었다.
예, 예, 줄었고, 다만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그래도 오래 했고 또 어, 이미지를 나쁘게 갖고 있지 않아서 이제 도청이라든가 이런 데서 요즘 뭐 비상체계가 운영되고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데서 대량 주문들이 좀 많이 있어서 전체 매출에는 크게 변동은 없는데 이제 우리 외에 그 식사 위주의 배달 음식점들은 어, 절대 성장하지 못했다는 거지요.
네. 음.
아이고, 정말 코로나가 저희가 호황일 거라고 생각했던 배달업계에도 또 이제 이렇게 힘듦을 주네요.
네. 아.
그러네요.
네. 어떻습니까? 들어보니까 두 분 견해 좀 듣고 싶은데요.
가장 이 코로나 시대라든가 아니면은 이 어려운 정국에 발빠르게 움직이시, 움직이시고 대처하는 것들이 굉장히 돋보이는 분이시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 시장 아까도 이제 고민 많이 했었잖아요. 이제 배달 음식을 하기 시작했다. 그런데 시대가 변하는 것만큼 거기에 맞는 컨텐츠들을 빨리 만들어내야 우리 시장 상인분들도 살아남을 수 있지 않겠나. 그게 이제 우리 김용복 대표님이 하고 계시는 컨텐츠를 다양화하는 거, 개별 맞춤형으로 가는 거, 그런 것들을 계속 개발해내고 있는 게 어, 저는 <laughs> 비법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아주 멋진 모습을 보이시다.
어, 멋있습니다, 대표님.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선생님.
그, 그 부분을 조금 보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이번에 어, 어, 저기 예, 배달 음식이 장기적으로 그렇게 전망을 밝게 보고 있지를 않습니다. 그 이유는, 이유는 아, 지금 편의점 음식이라든가 이런 게 굉장히 활성화됐잖아요.
음. 아.
그래 그쪽으로도 소비가 많이 이동을 했고, 또 하나는 아, 이 배달 서비스라든가 이런 게 활성화되면서 일반 식당에서 배달을 다 진입이 됐어요.
네. 음.
그러면서 경쟁이 굉장히 치열해져 가지고 실질적으로 배달만 전문으로 하는 데는 어, 저기 소비가 줄은 거지요.
맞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 배달로 전문으로 하는 데는 앞으로 미래가 밝다고 볼 수가 없다고 보고, 그 대처 방법으로 이번에 새로 어, 브랜드 개발을 했는데, 이제 모든 몸춤, 내 몸 맞춤 식단이라고 해서 각자 고객 각자 몸에 맞춰서 어, 영양사가, 영양사가 건강이나 입맛에 맞게 이제 식단을 설계해서 우유 배달하듯이 매일 음식을 해서 보온 도시락이다 해서 배달해주는 그런 시스템이고요.
네. 아하. 네. 네네. 네네. 네.
거기 공단 이사장, 저희 센터장님도 와서 계신데 센터에서도 많은 지원을 해주셨어요.
네. 네네. 아, 그래요? 어, 저희가 김영복 어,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어, 연세가 좀 있으신데도 불구하고 발빠르게 뭘 많이 수용하시고 많이 생각을 하신 그런 또 노력의 결과가 좀 나오고 계시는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김영복 협동조합 이사장이죠. 어떻게 보면 식당을 하시는 그 우리 보통 아, 알고 있는 식당 그 여사장님들 뭐 이런 분들이 다섯 명, 여섯 명 모여가지고 어, 벌써 몇 년 전부터 준비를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사실 어렵기는 마찬가지예요.
네. 네. 어허. 네네네.
근데 꼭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될 게 뭐냐면은 시대의 흐름에 맞춰가지고 자기 자신이 변신하고 혁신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분이에요.
음.
그래서 모두 다 협동조합을 하고 정부 지원을 받는다고 해서 성공을 담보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상당히 이제 성공적인 메뉴라서 저희들도 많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오늘 저 수원시에서 삶의 현장에서 또 소상공인 여러분께서 최선을 다해서 살고 있는 모습을 보고 애환도 들어봤는데 함께 해주셨는데 간략하게 한 말씀씩 또 들어가겠습니다.
네. 그 코로나 시대는 누구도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불안감이 높을 수밖에 없고 어, 내가 통제할 수 없다는 것이 굉장히 어렵거든요. 특히 소상공인 분들은 이 어려운 시대에 지금 잘 견디고 있다라고 자신에게 좀 위로 좀 해줬으면 좋겠고요. 내 마음이 건강해야 손님들이 왔을 때도 그 밝은 에너지를 줄 수 있다. 그래서 조금만 버티시고 그리고 같은 밝은 에너지로 버텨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네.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소상공인 여러분 힘내시고요.
어.
어, 저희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 오시면 여러분들이 창업에서 또 업종 전환 하다못해 폐업을 할 때 그 원상 회복하는 그런 지원금까지 이백만 원까지 또 무상으로 저희들이 지원해주는 제도도 있습니다.
네네.
그만큼 다양한 제도들이 있는데 몰라서 지원을 못 받는 것처럼 억울한 거 없으니까 언제든지 저희 센터를 이용해 주시고요. 모르겠다 싶으면 일삼오칠 아시죠? 홀수로 일삼오칠 저희 콜센터 전화번호니까 전화를 하셔가지고 얘기를 하세요.
삼, 오, 칠. 네.
그러면 저희들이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저희 방구석솔루션 함께해 주시는 우리 온라인 방청객 여러분, 김용국 선생님을 비롯해서 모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힘내십시오. 아, 저희 소상공인 여러분, 절대 혼자만의 싸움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다 같이 웃을 수 있는 그날까지 저희 방구석 솔루션이 끝까지 열렬히 응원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